이제 오셨는데요, 우리 이재명 후보님, 예,
그래요, 우리 시청자분들께.
네네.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재명입니다.
아.
담백하다.
<laughs> 여러 가지 여러 설명이 뭐가 요즘은 필요 없어요,
담백하다.
네, 네.
사실.
아니, 이게 말을 길게 해봐야 입력이 안 되더라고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맞아요.
근데 진짜 현직 그 정치인은 옥탑방에 처음 오신 것 같아요.
음.
그죠?
그렇지.
그것도 대선 후보가 옥탑방 오신 거는
야.
예.
처음이에요.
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이렇게 뿔난 사람으로 인식되는 측면이 있어요.
아, 무슨 얘기 말씀인지 알아요.
네, 네.
예. 좀
네.
이게 이제
강하시죠?
그쵸.
강한 그런 이미지가 있다 보니.
그러니까 이게 현장의 이미지는 뭔가 이렇게 막 찔러도 피도 안 날 것 같고 막 독일 병정 같고
아, 예. 약간 칼 같은.
예.
이제 소위 추진력이라고 하는 게 잘못 이제 인지되면 탱크로 밀어버릴 것 같은 느낌 그런 거 있잖아요.
네. 예.
아, 그죠.
근데 그런 실제는 아닌데 이제 그런 것들도 좀 교정도 좀 해야 되고 근데
센 느낌이 있죠. 예.
예.
있는 대로 한 번은 제가 보여드릴 기회가 필요하지 않겠어요?
어찌 보면은 민낯을 보이는 데는 저희 시험하는 데가 없어요. 저희 프로그램 좀 그런데.
맞습니다. 네.
열망이 있다는 거죠, 그런 게.
근데 진짜 왜냐면 이제 정치하시는 분들이 이제 이미지가 관리 이게
예.
그렇죠.
참 중요하잖아요.
예. 맞아, 맞아.
생명인데 꼭 어필하고 싶은 이미지가 만약에 있다.
음.
지금 아직 이게 어필이 안 됐어요. 본인에게 이게 사실 있는데 어떤 게 있을까요?
제가 사실은 이제 매우 다정다감하고 교감, 사람들과 교감도 잘 되는 편이고 뭐 그런 측면들이 전혀 이제 안 보이고 일방적으로 보이고
네.
음.
저희가 일을 할 때 좀 세게 밀어붙이는 경향들이 많고 성과를 내려면 그렇게 할 수밖에 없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 거라든지 제 살아온 과정이나 삶의 과정들이 이제 일종의 선입관을 만들어내요. 엄청 거칠겠구나.
음.
근데 그런 이미지인데 사실은 난 이렇다. 그럼 뭐예요? 다정다감하고 눈물 많고.
인간이다. 그러니까 보통의 인간이다.
눈물도 많아요.
제가 그 영만 씨하고
드라마 보면 우세요?
예.
별로 다를 바 없는 인간이다.
음.
저는 굉장히
사람이다.
용만이 오빠랑은 조금 달라야 될 텐데.
눈물 많고 저는 인상이 주는 게 굉장히 커요.
인상이 있어요.
저희 엄마도 검정 옷이 하셨거든요.
어, 어.
아, 우리 동문이시군요.
네, 맞아요. 검정.
맞아, 후보님도 이제 검정고시니까.
근데 언제부터 몇 학년 과정부터 하신 거예요?
저는 초등학교 졸업하고 그러니까 바로 공장 생활을 시작했기 때문에 한
아. 13살 때부터
그렇죠.
거의
공장 생활.
13살
그런 거지.
학교는 아예 안 다니시고요?
학교 초등학교 졸업하고 그 해부터 이제 공장을 다니기 시작했다가
예.
야, 그러면은
공장에서는 무슨 일을 하신 거예요? 그러면?
여러 가지 했어요. 제가 납땜도 해봤고 그 용접도 해봤고
어. 오.
예.
철판 그 샤링기라고 그 철판 자르는 거
아.
진짜 위험한
오,
자르는 거.
건데.
무서운 거 있습니다.
진짜 무서워. 이렇게 착 하면서 철판 자르는 거.
지금도 생각하면 이렇게 오 이렇게 좀 약간 이게 프레스공 뭐 많이 봤죠.
근데 이제 친구들은 나중에 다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 들어가면서 그 당시 이제 교복을 입었잖아요.
그렇죠. 네.
교복 입는 게 너무 부럽지 않으셨어요?
그렇죠. 저는 이제 그 실제로 이제 처음에는 잘 몰랐는데 뭐 우리는 원래 그렇게 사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예.
예.
사춘기가 되니까 딱 이렇게 지나가는 교복인 여학생이 보이는 거예요.
맞아.
아.
그 전에 제가 몰랐습니다.
예.
한 1, 2년 지나고 나니까 저는 공장에 작업복 이렇게 나름 깨끗한 작업복, 잿빛 작업복 입고
예. 예.
예, 예.
예.
공장 가는데 거기를 반대로 학생들은 지나서 학교로 가는 거예요.
등교를 하는데,
근데 그중에 위에 하얗게 밑에 약간 뭐 까만 옷 뭐 이런 거 입고 예, 이렇게
맞아, 맞아요. 여기 또 하얗게 돼 있었어.
네.
다 단발하고 이렇게 막 너무 예쁘고 나 그 갑자기 생각해서 나는 왜 학교를 안 가지?
카라가. 예, 여학생.
<laughs> 그래요.
아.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거쳐서 대학 들어간 다음에 제가 교복 사 입고 교복 입고 입학식 가고
예. 대학을 교복 입고요?
고등학교 졸업식
<laughs>
우와.
교복을 입고요?
아니 대학 입학식에
대학교.
대학 입학식에
갔더니 다 사복 입고 다니는데 나하고 비슷한 인간이 한 두 명 더 있더라고요.
당연하죠. 아, 입고 온 사람이 있어요?
<laughs> 두 명 있었어요.
아, 그분들도 되게 그게 꿈이었나 보다.
아 거기도 그 장학금 받고 온 학생들이었어요.
아하.
비슷한.
그래서 나중에 알았어요. 그 보니까 우리하고 비슷한 처지였는데 하루 이틀 입다 우리가 다 갖다 벗을
그러네, 그러네. 예.
그치, 이상하지.
<laughs> 상의 벗고 바지는 끝까지 입고.
대학생인데 교복 입고.
예.
근데 후보님 이제 변호사 출신이신데 그 사법고시라는 게 굉장히 어렵잖아요.
네.
어떻게 공부를 이렇게 하시게 됐어요?
아니 근데 이게 그런 게 있어요.
네.
피할 수 없으면 총력을 다하게 돼 있습니다. 마치 물에 빠진 사람이 살아나기 위해서 정말 죽을 힘을 다하듯이.
예.
그것밖에 방법이 없으면.
네, 그 밖에. 제가 대학 가는 그 학력고사 공부도 또 검정고시 공부도 이제 공장을 다니면서 이렇게 공부를 했는데 제가 탈출하고 싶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너무 환경이 나쁘니까.
예.
근데 탈출하는 유일한 방법, 공부를 해서 인정받는 거죠. 그래서
아, 근데 막 공장 다니고 시간도 없었을 텐데 어떻게 그 공부를.
제가 그때 느낀 게요.
예.
시간이 늘어나는 걸 그때 느꼈습니다.
오, 야.
늘어난다고요?
시간이.
24시간인데 똑같은
아.
아, 네. 그러니까 퇴근 6시에 해서 법 7시부터 학원 한 10시까지 공부하고 또 차 타고 오면 집에 11시,
늘어난다. 예.
네.
다시 독서실에 가면은 뭐 2시까지 공부하고 하는데 시간이 정말 짧잖아요.
네.
짧죠.
근데 여기를 집중을 하니까 그 시간이 쫙 이렇게 늘어나는 느낌을 그때 어릴 때 가졌습니다.
같은 3시간인데도 공부할 때 3시간은
그러니까 도저히 평소에는 도저히 읽을 수 없는 분량을 짧은 시간에 다 읽었더라고요.
읽어요. 어떤 그 집중력과 그 싸움인 것 같아요.
집중력이죠. 예.
초인적인 힘이 나오는구나.
아니 근데 이게 왜 법이었어요? 뭐 의사도 될 수 있었고.
<laughs> 그 약간 그 황당한 얘기인데 제가 대학을 장학금을 받고 갔는데
예.
예.
장학금을 제일 안정적으로 많이 주는 대학을 선택했어요.
아, 그게 중앙대학교였고.
학교를 중대,
중앙대학교.
중앙대였고 갔더니 커트라인이 제일 높은 데가 법대에서 법대를 갔는데 법대에 갔더니 선배들이 사법고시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거
중앙대.
네.
하면 판검사, 변호사, 고위공무원이 될 수 있다. 그래서 그런 게 있었어.
네.
그래서 다시 공부한 거죠.
잠깐만, 법대생이 그런 게 있었어요.
아, 거기 가서 알았어요.
<laughs>
거기 가서 아신 거예요, 그냥?
가서 예, 그전에는 잘 몰랐어요.
학비 때문에 학비에 맞춰서 학교.
대학을 정하고 자기 장애가 있어서 취업을 하기 어렵다 판단하고 이것만 해도 할 길이다 이래서 공부해가지고.
아.
아니 근데 그래도 그렇지 집중한다고 되는 길이 아니잖아요, 그게.
그렇지.
뭐 사법고시라는 게 그게 되나.
공부라는 게 그 사법고시를 어떻게 집중이 되냐.
근데 더욱더 놀라운 건 이제 연수원 시절에 이제 상위권 성적이시다 보니까 그 선택을 좀 할 수
네.
그거 왜 맞아요?
있는데
원래 상위권부터 뭐 판사 선택할 수 있고 검사
네,
그게 보통 의례적으로 그렇게 해야지.
뭐 있죠. 의례적이죠.
그게 순서가 있어요. 이제 사법시험 성적하고
예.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연수원 때 성적을 합쳐가지고 평균을 낸 다음에
어허.
어.
순서를 쫙 매겨요.
음.
예.
그런 다음에 맨 1등부터 물어봐요. 너 판사할래? 검사할래?
어머,
어.
오, 대박.
어머, 진짜요?
여기부터 정해.
예.
와.
그래서 대개 상위권, 최상위권이 판사,
예.
아하.
중상위권이 검사.
검사.
이렇게 하는데 제가 예, 판사는 끄트머리쯤에 <laughs> 끄트머리 약간
그럼 판사도 하실 수 있었네요. 예.
예.
근데 왜 변호사를 하셨어요?
근데 <laughs> 객기일 수도 있고. 근데 그때가 80년대잖아요.
네.
맞아.
87년,
한창.
음.
88년을 제가 이제 연수원을 보냈고
음.
그때는 뭐 젊은 기분이기도 하고 군사 정권에 <laughs> 임명받을 수 없다.
아. 어허.
광주의 이 학살한 정권한테 내가 어떻게 부역하냐 이래가지고 제가
야하.
아, 임명받을 수 없다.
일종의 임용 거부를 한 건데 나중에 후회 많이 했습니다.
아.
<laughs>
<laughs> 아, 그때 내가 욱해서 괜히.
선배님들이 얘기 많이 했을 것 같은데?
어.
아니,
넌 세상을 너무 몰라.
왜냐면은 26살에 그 노동자를 위한 그 법률사무소를 오픈하셨으니까 그 나이 26이면 한참 놀러 다닐
26살.
제가 개업을 돈 1,000만 원 빌려가지고 했거든요.
때거든.
그게 이 26이면 사실 조금 뭐 놀고 싶은 마음도 있고
아, 그렇지.
그럼.
이 어떤 그
술 먹고 막 돌아다닐 때 아닙니까?
그때 막 홍대 막 떠오를 때거든.
그냥 한참.
홍대 가고 싶고 막 그렇지.
네, 맞아요.
그때.
근데 왜 그런 선택을 하셨어요?
제가 노동자 출신이기도 하고 제가 이제 광주 민주화 운동을 폭도로 알아가지고 제가
어.
야, 어.
제 입으로 비난을 많이 했는데 대학 가 보니까 반대였던 거예요. 죄책감도 사실 많았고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탈출을 했지만 탈출하지 못한 제 형제들 가족들 다 그 현장에 남아 있는데 그런 상황을 좀 바꿔야 되겠다. 나만 뭐 잘 먹고 잘 살아서 뭐 하겠냐 이런 생각을 하게 됐던 거죠.
어.
근데 거기다 이제 한 6개월, 1년이라도 판검사하고 나가면 전관 이래가지고 돈 벌이는 도움이 된다라는
그쵸. 조금 더 그쵸.
그러니까 정관이.
권유를 제가 많이 들었는데
순탄하잖아요.
네, 그런 권유 마저 하시죠 보통 다.
당연하죠.
예.
뭐 고민도 많이 하고.
예.
근데 제가 왜 안 했냐면요.
예.
한 번 들었다 <laughs> 나올 자신이 없었습니다.
아, 달콤한 길로 갔다가
그죠?
그래서 못 나올 것 같았어요.
나는 저기 가면 못 나와. 어허.
이제 의지는 있지만 네.
그런 생각하는 것 자체도 사실은 저 쉬운 게
쉬운 건 아니지.
이제 욕망과 이제 의지가 충돌하는 거잖아요.
아니고. 음.
사실 욕망을 이겨낼 수 없을지도 모른다.
음.
그러니까 아예 원천적으로 테러를 차단한 거죠.
음.
그래서 26살에 개업하고 후회 많이 했다니까요.
우리도 옥탑방 밖으로 나가야
<laughs>
개업하고선 오히려 그랬겠다.
돼.
아니
아니 괜히 이걸 해가지고 초반에 또 안
음.
안 오죠.
오시잖아.
그러니까 오면 아니 뭐 우리 나이로 제가 25살 좀 넘은 상태인데 대학 졸업한 2년이나
누가 와야지. 그러니까요. 누가 26 와, 잘 안
그거 안
새빨.
와요.
그치.
맡기지.
어.
그 제가 변호사 사무실 이렇게 변호사라고 있다 앉아
예.
젊은 경력 없는 변호사한테 누가 오겠어.
있으면은
그럼.
오면 어때요?
지나가는 분이 딱 들어와요.
예.
네.
그래서 저한테 와가지고 변호사님 어디 갔어요?
아니,
<laughs> 아, 내가 변호사
<laughs>
그렇지.
명부를 붙이고 앉아
거기 앉아 있는데도.
그치.
있는데도 이 사람이 변호사일 리가 없다 이거죠.
그렇지.
변호사님 어디 갔어요?
예.
그래서 제가 변호사인데요. 그러면 아, 네. 그렇게 가버려요. <laughs>
아니 뭐 그렇지, 그럴 것 같아.
<laughs> 딴 데 가야겠다.
네.
<laughs>
응.
왜냐하면 그 어린 나이에 진짜 솜털 보송보송한 나이에.
그렇지. 변호사는 특히 경력이 또 중요하니까.
그렇죠. 예.
아,
그래서 몇 년 동안 고생 많이 했습니다. <laughs>
고생하셨네 진짜. 변호사 그러면 이제 꿈 많은 변호사 생활을 딱 시작하셨잖아요. 잘 가면 되는데 어쩌다 정치의 길로 딱 이렇게 오시게 된 거예요.
제가 그 일단은 이제 그 소위 임관은 안 한다.
음.
그리고 이제 세상이 좀 뭐 이렇게 공정하게 되면 좋겠다.
음.
저는 탈출했지만 저와 같은 입장에 있으면서 여전히 탈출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세상에 많으니 그들도 기회를 누리고 좀 공평하게 살면 좋겠다.
네.
이런 생각으로 이제 소위 인권 변호사 또는 뭐 노동 인권 변호사 이런 일을 하려고 변호사를 시작을 했어요.
예.
근데 그러다가 이제 시민운동이라고 하는 자연스럽게 또 참여하게 되고 그러다가 제가 시립의료원 만들기 운동을 하다가 제가 두 번째로 제가 또 수배가 됐는데 저는 병원 필요하잖아요.
예. 음. 음. 이거는 뭐
지금은 생겼잖아요.
지금 생겼죠.
이거요. 근데
지금 시리면이 있고 굉장히 지난번 코로나 때도 되게 중요한 역할을
네, 맞습니다.
그렇지, 시립의료원.
했거든요. 실제로.
근데 그거를 하자고 하니까 그 이제 반대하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왜 그런데 헛돈을 쓰냐.
예.
아.
병원은 있어야 되지.
그래서 그 시립의료원 조례를 우리가 시민 발의 조례를 냈는데 의회에서 날치기로 폐기를 해서 우리 방청객들이 화가 나가지고 거기서 엉엉 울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뭐 잘못된 게 뭐 있어요? 시립의료원을 하시다가 예. 예. 어. 예.
이게 점거가 된 거예요.
아, 운계 그 회장 점거 혐의가 씌워진 거예요?
거기 회장 점거. 네, 시의원들 다 나가버렸는데 시의원들 자리에 감히 앉아가지고 울었어.
네.
그래가지고 그게 이제 특수공무집행방해라고 저는 이제 대표였으니까 현장에 있었고 그래가지고 제가 구속되게 생겨가지고
아이고.
예.
네.
두 번째 구속되게 생겨서
예.
네.
제가 교회 지하실로 또 숨었다가 <laughs> 기도실에 제가 이제
숨었어요?
예.
숨어 있었는데 그때 저희가 그 같이 면회온 시립의료원 설립운동하는 사람하고 둘이서 이거 이래가지고 세상이 바뀌긴다.
예. 음. 예.
우리가 직접 하자. 그러니까 우리가 시장이 돼서 하자.
아. 그럼 교회 지하에서 그 생각을 갖다가 결심을 하게 됐네요.
결심하게 된 거구나.
네, 그게 이제 2004년 3월 28일 오후 5시.
웃긴다.
다 기억하시네요.
그 시간을 우리 기억하죠. 근데 그리고 결국은 제가 2006년에는 떨어지고
오후 5시. 예.
네.
2010년에는 시장이 돼서 이제 2013년에 착공해서 작년에 완공했죠.
그런 경위가 있었군요. 예. 시립의료원. 결국은 그냥
이렇게
그래서 그 때문에 원래는 뭐 정치할 생각이 없었는데
완공이 됐지.
네.
그 사건 때문에.
자꾸 한 발짝 한 발짝 들어오게 되면서 네.
행정가가 돼야겠다라고 생각하셨구나.
음.
근데 진짜 연설하실 때 원고 없이 하세요? 거의 다?
네, 근데 사실 읽으면 감동이 없잖아요.
아, 또 티가 나고 하니까.
네, 이게 똑같은 얘기를 해도 눈을 맞추고 마음에 있는 얘기를 하는 거하고 이렇게 읽어서 전달해 주는 거하고 느낌이 완전히 다릅니다.
음. 예.
그럼 하다 보면
어.
그럼 연설 어떻게 준비해요?
뭐 말이 약간 막힐 때도 있고 그럴 수 있잖아요.
그걸 예.
진짜 하고 싶은 얘기를 하니까요. 근데 마음속에 있는 얘기. 근데 그게 좀 틀리거나 이래도 그 수용성이라 그럴까?
예.
그게 훨씬 더 높은 것 같더라고요.
예.
근데
잘 써서 읽는 것보다는.
연설할 때 본인만의 무슨 공식 같은 게 있으세요?
이게 왜냐하면 이제 흐름이 중요한데 이 얘기했다 저 얘기했다 하면 안 되잖아요.
네. 네.
그럼 받아들이는 사람도
그쵸.
헷갈리는.
철저하게 흐름이 맞아야 되고요.
네.
연관성이 있어야 되고 그 부드러워야 됩니다. 그러니까 물 흐르듯이.
음. 음.
그래서 그걸 철저하게 논리적으로 구성하죠. 또 분위기에 맞춰야 되고요.
예.
네.
음.
사람들 호응도라든지 이런 것도 봐서 필요하면 이제 수정하고 그렇다.
예.
어.
정치인들이 자주 하는 말에는 숨겨진 비밀이 있다.
어?
이거 우리가 모르는
저 뭐지?
이게
얘기인데
뭐지 이게?
뭐예요?
정치 언어 3단계란 게 뭐예요?
정치적 언어라고 말하잖아요.
어?
그러니까 정치인들한테 뭐 민원을 얘기하면 긍정적으로 검토해 보겠습니다.
네.
그렇지, 긍정적으로.
아, 많이 들었던 것 같아. 많이 들었어요.
그렇구나.
그럼 그 얘기는 안 한다는 얘기예요?
어어어어어.
그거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긍정적으로 검토.
아, 긍정적으로는 안 된다.
예. 안 된다는 얘기.
적극 수용하겠습니다.
적극 검토하겠습니다는 절대 안 됩니다.
근데 이런 거 막 알려줘도 되나?
이런 뜻이고요. 또 있어요.
아.
장기 검토해 봅시다.
아, 이거 진짜 안 되는.
예.
아, 이거 장기 검토.
장기 검토.
그건 진짜 될 가능성이 없습니다.
이거 절대 1200% 안 된다는 뜻이고요.
예.
1200%.
함께 노력해 봅시다. 방법을 찾아봅시다.
네.
예.
이건 어떻습니까?
예.
이거는 지구가 무너져도 안 되는 거지.
이것도 많이 하는.
아, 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근데 이게 100%는 아니겠지만 대부분 이런 것들이 숨어 있다는 거네요, 그러니까.
그렇죠. 근데 실제로 제가 소위 원래부터 사이다 발언을 했겠습니까?
예.
그건 아니거든요.
음.
저도 자기 보신을 위해서 현장을 좀 이렇게 좀 피하기 위해서라도 아, 네, 같이 노력해 봅시다.
음. 예.
저도 애써 볼게요.
어.
방법이 있겠죠. 이렇게 얘기하다가 제가 이거 절대 하지 말아야 되겠다 마음먹은 계기가 있어요.
어.
어떤 계기야?
제가 시장이 됐는데, 성남시장이 됐는데 시장실을 제가 2층에 그 홀에다 바로 옆에 옮겨놨거든요.
네.
예.
네.
아무 때나 밀고 들어올 수 있는 자리로 옮긴 거예요. 제가 공약을 했거든요,
예.
어.
그거를요.
음.
예.
그러니까 세상에 민원인들이 얼마나 좋아요. 저는 시장 만나려면 막 그거 너무 좋은 거예요.
어. 가까우니까 막.
또 개방까지 해놨는데.
음.
맨날 와서 제가 이거 어떻게 해결하나.
음.
그러다 결국 제가 결단을 했습니다.
예.
솔직히 다 얘기해 주자.
아, 이런 얘기들 하지 말자.
아,
예, 하지 말고
긍정적으로 뭐 검토한다.
긍정적으로, 적극적으로 뭐
아.
있는 대로 다 얘기해 주자.
이런 거.
어.
그냥 헛된 희망 주지 말자.
그럼 다음에 또 쫓아오니까. 그래서 제가 한 두세 시간씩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정확하게 이제 법률가니까 이거는 법률상 불가능한 사안입니다.
어허.
두 번째, 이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어허.
요거는 됩니다. 그럼 다 분류를 해가지고 요거는 해드립니다.
예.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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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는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아.
했는데 그러면 우리가 상상할 때 왜 안 된다는 거야?
음.
멱살 잡고 막 이래야 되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안 그러세요.
아, 수긍을 하세요?
수긍을 하더라고요. 수긍을 해가지고 나중에는 거의 대부분은 고맙다고 박수치고
아. 네.
음.
울고 가셨어요.
음.
아.
고맙다고.
이게 납득이 되면 되는
괜히.
어떤 면에선 그치.
거거든요. 억울해도 납득이 돼야 되는데
어.
들어주고.
사실은 그런 것들이 안 되면은
음.
이때까지 자기한테 왜 안 되는 거를 정확하게 알려주지도
음.
긍정적으로 검토한다고.
않고 긍정 검토합시다.
음.
어. 그게 오히려 기다리면서 답답하고.
알아볼게요.
그래, 맞아.
소위 희망 고문을 한 거예요.
음.
아.
그래서 제가 그다음부터는 모든 민원인들 있는 대로 다 얘기해 주자
음.
음.
했더니 놀랍게도 99.9%는 수용했어요.
네.
음.
그래서 제가 그 소위 말하는 정치적 언어를 쓰지 말자.
야.
음.
아.
이것도 일종의 기만이다.
아하.
그러면 저희가 많이 들었던 거.
약속한 건 지키자.
예전에 그 어떤 연예인 오빠가 그 국회의원 하셨다가 다시 돌아오신 분이 있는데 제가 물어봤어요.
음.
어땠냐고. 그랬더니 너무 힘들대요.
왜?
너무 헷갈리는 게 똑같은 사안을 가지고 어떤 분은 예를 들면 6개월을 놔달라.
그렇지. 그래.
어떤 분은 6개월을
없애라.
없애달라.
없애달라.
앞뒷집이 입장이 다르니까.
앞뒷집이 입장이 다르니까. 근데 그걸 어떤 사람 얘기를
그렇지. 맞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수용해야 될지는 굉장히 혼란스럽다는 거지.
그러면 무조건 적이 생길 수밖에 없네.
예.
음.
원래 정치에는 그래서 적이 있는 거예요.
음.
상대가 있는 거죠. 입장이 다를 수 있거든.
음.
반드시 이해관계 충돌하는 걸 조정하는 일이 정치고요.
음.
그래서 정치에서 아까 그런 문제죠. 이해가 충돌하는 문제에 대해서 이제 접근하는 방식이 딱 세 가지 정도가 있어요.
네.
첫 번째, 제일 좋은 게 모른 척 하는 거예요.
어.
모른 척.
그렇죠.
에? 모른 척이요?
피해 다니는 거예요. 피해.
<laughs> 어어어.
<laughs> 피해 다니는 거예요. 모른 자리 가지 말고.
네.
어.
네, 두 번째가 약간 이제 바보 같은 짓인데 이쪽 가서는 해준다 그러고 저쪽 가서는 안 한다 그러는 거예요.
아.
근데 나중에 들통 나는데 다.
아, 그건 나중에 그거 더 난리 날 것 같은데.
옛날엔 정보 유통 속도가 느렸기 때문에 되는데 요새는 안 됩니다.
아하. 옛날에 가능한 거네요.
이게.
바로 알죠.
바로 알 수
바로 너 어제
그렇죠.
있죠.
그랬다며
네.
그렇지.
이러면 큰일 날 수가 있어서 요새는 그거 안 하고요.
예.
대개는 외면하는 작전.
예. 음.
못 본 척.
모른 척하기. 이런 거 하는데
그게 제일 낫네요.
어.
저는 좀 반대로 하죠.
음.
적극.
제 결론을 내요.
아.
아, 그럼 어찌됐든 결론을 내야 사람들이 좀.
결론을 내. 예, 결론을 내요. 그래서 반대하는 사람도 있고 찬성하는 사람도 있는데 예, 그걸 감수하는 게 정치인의 몫이고요.
음. 음. 정치인 몫이니까.
그거를 합의되지 않더라도 해야 될 일을 강제하라고 권한이 주어진 거예요.
맞아. 음.
우리가 이제 권력, 권한 이렇게 말하면 내 의사를 원하지 않는 상대에게 관철시킨 힘이 바로 권력입니다.
음. 음.
아주 단순한 거예요.
공의를 위해서 해야 되는 거면.
그걸 하라고 준 거예요.
음.
근데 이해관계가 충돌하고 갈등이 있는데 아무것도 안 하면 사회가 어떻게 되겠어요?
그렇죠. 혼란스러워요, 더.
대신에 이제 정치인한테는 타격이 <laughs> 오죠.
맞아요. 음. 음.
저 같은 사람이 적이 많습니다. <laughs> 우리는 다 하거든요.
왜 적이 많은지.
오빠는 정치 못 하겠다.
아야, 나는 너도 좋아, 너도 좋아.
<laughs>
아, 그렇지.
둘이 알아서 해.
아, 그렇지.
쓱
둘이 알아서 해.
나만 좋으면 돼.
빠지지, 쓱.
<laughs> 우리 같은 정치인들이 옛날에 많았어.
그래. 그래,
어.
그러면 안 돼.
많았어. 옛날 스타일이야.
아.
후보님이 이제 인생에서 꼭 이루고 싶은 꿈이 뭐가 있으실지 한번 여쭤봅니다.
근데 대개 아마 기다리는 답이 뭐 대통령 되는 거 이런 거일 수 있는데요. 그거 전혀 아닙니다. 전혀 아니고요.
후보님이 이제 인생에서 꼭 이루고 싶은 꿈이 뭐가 있으실지 한번 여쭤봅니다.
근데 대개 아마 기다리는 답이 뭐 대통령 되는 거 이런 거일 수 있는데요. 그거 전혀 아닙니다. 전혀 아니고요. 좀 합리적이고 공정하고 또 그러면 또 재미있잖아요.
합리적인 세상. 네.
또 희망도 있고 과감하게 도전도 할 수 있고 그래도 불안하지 않고 누군가 언젠가 마지막 순간에는 듬직하게 버텨주는 사회 뭐 그런 세상 만들고 싶고요.
예. 예.
더 궁극적으로는 제가 언젠간 죽을 텐데 마지막 순간에 재밌었어.
네.
후회되지 않아.
예.
그렇게 살고 싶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제 시간상으로 이제 몇 달 안 남았잖아요.
네.
지금 요즘 마음이 진짜 어때요? 어떠세요?
저는 뭐 워낙 사실 기대하지 않는 것들 많이 성취해왔다 그럴까? 많이 얻어왔기 때문에 매우 과분하다고 생각하죠.
예. 예.
다른 어떤 경우보다 빨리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 지금 상태를 충분히 만족합니다.
예.
그러나 가능하면 저는 좀 더 제가 꿈꾸는 세상 만들면 좀 더 빨리 하면 좋겠다.
네.
제가 시장이라는 호미 가지고 농사를 좀 나름대로 좀 지었는데 그거 믿고 이제 사람들이 쟁기를 맡겨서 쟁기로 농사 짓다가 이제는 트랙터를 혹시 우리가 구할 수 있으면 훨씬 농사를 잘 질 수 있고 그러긴 하지만 또 못한다고 해도 다른 거 할 건 아니니까 상당히 여유 있어요.
아하. 아. 그렇군요. 예. 트랙터가 과연 이렇게 시동이 확 걸릴지 그거는 뭐 저희가 모르겠습니다.
<laughs> 제 앞에 올지 그건 뭐 모르겠죠.
예.
네.
뭐 저희 몫은 여기까지고 아마 앞으로 그 뭐 정책이라든지 이런 것들 많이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서 관심이 이번엔 진짜 되게 많아요.
예.
그러니까 저희가 진짜 계속 지켜보겠습니다. 예, 예.
네, 네.
네.
오늘 덕분에 저희 즐거웠습니다, 진짜.
아, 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너무 즐거웠어요, 진짜.
아, 제가 감사합니다.
예.